자, 사례 볼게요. 일 번 사례 보세요. 사례 그냥 그 책에 있는 것도 보시고 그냥, 근데 왜 그러냐면 이것만 보세요. 앞으로는. 그 책은 보지 말고. 네. 왜 그러냐면 자꾸 그냥 보는 습관이 네. 들어야 돼요. 그래야만이 뭐예요? 보여요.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또 뭐 한 얘기 또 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첫째, 우리도 공부를 한 사 년, 오 년 했어요. 실제로. 그때는 전부 중학교, 고등학교 나온 분만 있었어. 내가 혼자 대학교 나온 사람이었어요. 그때 대학원, 대학원 나오고 대학교 나온 사람은 나밖에 없었어. 다 중졸. 왜? 옛날 철학가는 전부 뭐예요? 돈 없고 춥고 배고픈 사람이었잖아요. 빨리 배워서 뭐예요? 빨리 돈 벌어야 되잖아. 부인도 있고 애도 있는데 처자식도 있는데. 이게 되냐고요? 안 돼요. 오, 삼 년 공부했는데 하나도 안 보이니까 사람들이 뭐예요? 막 초조해지기 시작하는 거야. 저녁에 술 한잔 먹고 뭐야? 이거 언제 보이냐, 이게 언제 보이냐 그랬어요. 나도 초조하더라고. 조금만 공부한다고 나온 사람이 한 이 년이면 쇼부 본다고 아침 여덟 시부터 밤 열두 시까지 도서관에서 살았는데 안 보이니까 막 초조하잖아요. 거기다 아파트는 파는, 아파트 파는 값이 몇 천 있었는데 한 오 년 쓸 것 같은데 한 이 년 쓰니까 벌써 거의 다 없어져 가더라고, 이상하게. 그러니까 돈을 꼭 안 빼먹듯이 빼먹으면 뭐예요? 금세 빼먹어. 벌면서 써야지. 왜 자꾸 얘기를 하냐면 내가 느낀 게 그렇다 얘기야. 자꾸 뭐 하려고 애를 써야 돼요. 통변하려고 애를 쓰셔야 돼. 자꾸 보면서 보면 안 보여. 만약에 손님이 왔는데 누가 왔다 누구 했는데 딱 사주 여덟 글자 놓고 이거 놓고 풀어주세요 하면 이거 보일 거 없어요? 전혀 안 보입니다, 여러분. 이거는 삼 년, 오 년 배운 사람도 똑같아. 그럼 오늘 아침도 전화 왔어요. 어저께 또 호주에서 전화가 왔어요. 그 유튜브 올리니까 좋긴 하대. 아프리카에서도 전화 오고 호주에서도 전화 오고 그래. 한국 재포인데요. 호주 재포, 재포예요. 그러다가 재, 저기, 저, 응, 응. 한국에서 조금 공부하다 왔는데요. 선생님 유튜브 보니까 공부 다시 하고 싶어요. 한 이 년 독학하다 도저히 안 돼갖고 접었는데 다시 공부하고 싶어요. 그리고 전화 오는 사람 많아요. 미국, 일본에서. 그러니까 밤 열두 시에 와. 이게 웬 열두 시에 누가 전화 와? 그럼 미국 사람이야. 저 미국에 재미교포인데요. 선생님 유튜브 잘 봐요. 그래서 왜 그냥 이게 안 되니까 여러분 왜 자꾸 내가 그러냐면 훈련하셔야 돼. 내가 느낀 건 이것도 훈련해야 돼요. 트레이닝. 그러면 이것만 보고 자꾸 뭐예요? 생각을 하셔야 돼. 책 보지 마시고 이거 보고 여러분이 판단. 아, 뜨겁겠다, 뭐 하겠다, 뭐가 많다, 어떻겠다. 그게 뭐예요? 들어와야만이 입이 조금 열리죠. 예전에 내가 상담하러 왔는데 이것도 여러분 공부니까 하세요. 여러분이 지금 요 앞에선 잘 보고 집에 가서 안 보이는 게 지극히 상식적으로 일반적이야. <laughs> 그게 가장 올바른 거야. 정석이야. 여기도 보이고 집에서 보이면 그건, 그건 아니야. 공부하러 올 필요도 없어. 여기서 선생님이 얘기할 땐 다 보이는 것 같아. 집에 가면 안 보여. 그게 지극히 정상이라니까. 그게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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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여서 뭐 어느 날 뭐야. 탁 보이는데 이거 연습을 해야 된다는 거야. 자꾸 이것만 놓고 이것만 놓고 볼 좀 보는 연습을 자꾸 해야지 터지지. 책 보고 뭐하고 해석한 거 자꾸 보면 안 터진다니까. 그러니까 옛날에 왜 답하고 해석을 가려놓고 애들 막 교육시킬 때 있죠. 그 논리나 이 논리나 똑같아. 그러니까 이게 보지 말고 자꾸 남의 사주도 보지 말고 나 혼자 상상을 해보세요. 그리고서 만나 안 만나는 나중에 물어봐, 그 사람한테. 그러면서 깨우치는 게 더 많아. 그러니까 옛날에 내가 상담을 하러 이제 처음 차렸는데요. 여담이라도 한번 들어보세요. 손님이, 손님이 안 오니까 안 괴로워, 안 괴로워? 괴롭죠. 손님이 와도 괴로워. 안 보이니까. 아, 정말이요. 와도 괴롭다고. 막 식은땀이 저저저저저 달달달달달 떨리고 그래. 아, 정말로. 사주를 내놓는데 공부한 사주는 하나도 안 나와. 이상한 것만 들고 오지. 여러분 공부한 사주 나올 것 같아요? 안 나와요. 사주가요, 약 백몇십만 가지랍니다.
같은 거 하나도 없어.
어, 같은 게 거의 없어요. 백만 개 풀고 죽을 수도 없어. 솔직히. 평생. 덜덜덜덜. 나 처음에 우황청심 먹고 상담했다니까. 덜덜덜덜 떨어갖고. 그래서 방법을 어떻게 했냐. 전화 오면 미리 생년월일 불러주세요. 그래서 다 뽑아갖고 그걸 이제 오기 전에 한 세 시간 전에 달달달달 이 책 저 책 다 찾아서 보니까 그게 공부가 되는 거야. 그렇지 않겠어요? 그거 하나 놓고 서너 시간씩 하고 그 다음에 이 여자가 가면 상담한 걸 다 적어놨잖아. 얘기하면서. 그럼 이게 왜 이날 이렇게 됐지? 이 사람 왜 이렇게 됐지? 이제 가고 나서 또 뭐예요? 연구를 해야 돼. 그래야 그러고 나니까 보이기 시작하지. 절대 그런 과정 없이 여러분 그냥 보고 가고 보고 가고 맨날 그래. 그래서 나온 속담이 십 년 공부 뭐야? 그래서 나온 거예요. 여기서 나온 거하고 그 다음에 참선. 참선에서 이게 뭐 꼭 이러고 십 년 동안 해도 안 터지면 십 년 공부 남이야. 뭐 타블이 그래서 나온 거예요. 십 년을 했는데 하나도 뭐야? 안 보여. 그런 사람이 시중에 가면 뭐야? 부지기야, 부지기. 열 명에 아홉은 그래요.
그러니까 뭐냐면 나 혼자 이걸 공부 열심히 공부하고 고민해야 보여요. 이게 하루아침에 들어오면 그건 이상한 거지. 뭐 전생에 돌을 많이 닦았다. 아무리 많이 닦았어도 <laughs> 공부해야 이게 터진다니까. 그래서 여러분 왜 선방 같은데 동안거 하안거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나도 동안가 들어가 탁, 탁 오늘 팍 이렇게 탁탁 친다? 깨우쳤다 그 얘기야. 자기가 이제 어느 정도 이 공부를 했다가 이게 뭐 근데 어느 날 갑자기 탁 이렇게 치는 애가 있어요. 그 깨우쳤다는 얘기야. 뭐 봤어? 응, 봤어. 조금. 걔네들끼리 우리 그 거기끼리 뭐냐 한 소식 했다 그래. 한 소식 왔어. 그래 알았어. 그래 그래. 너는 왔나 보다. 난 모르겠다. 이러고 이제 하는 거지. 오는 사람도 있고 뭐야 안 오는 사람도 있어요. 똑같아요. 이것도 똑같아. 그러니까 나도 이제 안 간다고 한 시간이 훅 있다가 하면 어떤 때는요 시계가 안 가. 제가 이거 안 가냐 안 가냐 하면 한 시간은 있어야 되니까. 그래야 떵 하면 또 일어나, 입승이 떵 하면 또 일어났고 이제 한 바퀴 더 돌고 다리 저리니까. 어떤 때는 탁 하고 착 하는데 한 일 초 앉아 있는 것 같아. 근데 떵 해. 어, 한 시간 지났나? 한 시간 일 초 같을 때가 있어요. 그런 거는 열 번에 한두 번밖에 없어. 대부분 뭐야? 아유, 뭐 한 시간이 왜 이렇게 지겨워? 다리가 저려 죽겠구만 이러지. 거기다 뒤에 또 할머니들이 오면 <laughs> 자요 또. 거기다 또, 또 한여름 되면 또 모기가 엥, 엥 하고 다녀. 그거만 들려, 그거만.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그게 정신이 집중하고 안 집중하고의 차이야. 무슨 얘기인지 아세요? 그러니까 내가 자꾸 그 얘기를 하냐면 이것도 안 보고서 자꾸 뭐야 해석하려고 해야만 어느 날 한 소식이 오든 두 소식이 오지. 이게 보인다는 게 거짓말이에요. 그러면 저 아프리카 뭐 호주에서도 전화 온 여자들이 다 그래요. 이 년 삼 년 독학이나 이 년 삼 년 공부했는데 너무 모르고, 모르겠더라. 그래서 포기했다. 근데 유튜브 선생님 강의가 좀 쉽고 재밌는 것 같아서 다시 한번 해보려고 용기를 냈다. 이 사람이 열이면요 아홉이에요. 똑같아. 그래서 내가 그랬어. 이걸 갖다 한번 연구를 해봐라. 연구를 해야 보인다니까. 그래서 자꾸 책 보지 말고 이것만 보봐라 이게. 자, 그만 얘기하고 이제 할게요. 자, 일단 화토가 많죠. 그리고 자, 미토, 술토 뜨거워 안 뜨거워? 이게 진토만 있어도 달라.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자, 여름에 화, 화, 토, 토, 토. 천간보다 지지가 중요하죠. 그러면 습토가 없고 전부 뭐예요? 건토, 건토, 뜨겁다, 뜨겁다. 사, 오, 미, 사, 오, 미 이렇게 돼 있죠. 뜨겁다, 뜨겁다야. 거기다가 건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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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건토, 건토면 토생금이 돼야 안 돼.
건토는 토생금이 안 돼요. 토생금이 되는 건 습토예요. 습토. 토생금이 안 됩니다, 이거. 다 토생금이라고 여기시면 안 돼요. 흙 속에 파묻힌 금인데 녹여 안 녹여? 녹인다 그 얘기야. 그럼 얘는 이미 녹았다 그 얘기야. 녹았다. 그 다음에 자, 하 여름철이죠? 하, 묘, 미요. 그럼 이게 극각 살이죠. 거기다가 무술 이 괴강살이 미술 뭐요? 형했어. 극각살을 또 뭐 했어? 형했어. 거기다가 건토에다가 뜨거운 거 하니까 얘가 못 견디겠죠. 그러면 이 사람이 소아마비나 다리병신이 돼갖고 나올 수밖에 없다 그 얘기야. 자, 여러분 이런 거예요. 한의학도 맨날 내가 맨날 얘기했잖아. 건습과 뭐요? 한열. 아이. 건하면 습하게 만들어주고, 습하면 뭐요? 건하게 해주고, 한하면 열하고, 열하면 한하는 원리예요. 이 네 가지 원리로 한약이야, 전부. 그 이상도 없어, 그 이하도 없고. 그럼 얘는 무조건 뭐 해야 돼요?
뜨거우니까
습해야지. 뜨겁고 뭐요? 건조하니까 쉽게 얘기하면 혈액순환이 전혀 안 되는 상태예요. 거기다 보시면 이쪽은 형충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럼 이쪽은 형충이 있죠? 그럼 이건 좌측, 이건 뭐야? 우측이죠? 그럼 우측 다리로 오기가 쉽고, 우측 다리가 힘쓰기, 힘, 저, 마비가 오고, 우측 다리에 극각살이 오고, 우측 다리에 힘들잖아. 그러니까 우측이 여기는 안 써 있지만, 다리를 저는데 어느 쪽 다리가 전다? 오른쪽이 전다. 오른쪽 저세요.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된다, 그 얘기야. 아시겠죠? 이게 그래서 극각살이라는 게 이렇게 오는 거죠. 응? 거기다가 화토로만 돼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맨날 화토 중탁은 뭐 한다?
스님한
스님한다. 스님 왜? 사회생활 하기 힘들고, 또 두 번째 스님하면 뭐 해야 돼요? 아, 스님하면 자, 쭉쭉 내려간 건 무슨 살? 어, 그 스님에도 뭐 배워야 돼? 요거. 요거. 뭐, 뭐 배워야 돼? 침. 자. 아, 내가 옛날에 이 팔이 하도 사경을 많이 해갖고 팔이 이게 굳어갖고 이렇게 안 움직여갖고요. 아마 물리치려도 이게 안 풀려. 그게 어디 갔냐면 신침 놓는 데 갔어요. 신침이라고 들어보셨나 모르겠다. 신침 놓는 데 갔어요. 나 선생님 몇 번 들었어. 신침이 이런 사람이 신침을 놔. 경희대 한방병원 근처도 갔다 안 갔다? 안 갔다.
<laughs> 근데 동굴에서 공, 기도를 쫙 하고 있으니까 관세음보살이 번쩍번쩍한 뭐예요? 침을 하나 탁 줬어. 그러니까 탁 받고 그날로 동굴에서 나와서 종로가에 가면 한약방 침 파는 데 많아요, 저거요. 그래서 아주 침을 미친 듯이 샀대. 뜸하고. 그리고서부터는 사람을 보면 엑스레이로 쫙 보여. 어, 저기 뭉쳤네. 어, 저기 아프네. 이게 눈이 엑스레이야, 완전히. 이거 믿어져요? 안 믿어지죠? 그게, 그게 무슨 침이야? 음. 그래갖고 낫는 족족이 났어, 사람이. 그래갖고 저 하남에서 했는데 미어 터졌어. 미어 터지니까 주변 병원하고 뭐야, 한의원이 경찰에 신고했지. 무면허 시술이다. 그래갖고 잡혀 들어갔어. 그래갖고 이제 하남에서 다시 저 우리 상일동 강동으로 왔어. 또 노니까 뭐야, 미어 터졌어. <laughs> 그러니까 또 들어갔어. 그러니까 이제 연명로에서 갖고 신도들이, 신도가 생길 거 아니에요. 이렇게 노니까. 거기다 이게 보여요, 안 보여요? 아, 신침을 놓으면 이게 보인다니까. 영가가 보여요. 아니, 몸도 보이는데 왜 영가가 안 보여요? 엑스레이가. 엠알아이 엑스레이가 여기 자동으로 붙어 있는데. 응? 그래갖고는 신침 놓으니까 그냥 탁 하니까 천도제도 기가 막히게 하거든. 내가 이 스님을 잘하니까. 귀신이 오는 게 다 보이니까 얘기를 해. 왔다. 뭔 옷 입고 뭐 해서 어떻게 왔다. 뭐 때문에 왔다. 뭐 하니 있다. 뭐 이래요. 와서 다 얘기를 해. 그 사람 얘기를 그대로 얘기를 해. 뭘 바란다. 그럼 깜짝깜짝 놀라. 뭐 보지도 않은 사람이 다 하니까. 그래갖고 이제 그거 해갖고 그것도 잘하니까 막 또 그러니까 또 와서. 두 번째 재표 들어갔어요. 그리고 그러니까 신도들이 연명, 연명불 쓰잖아. 살려달라고. 그러니까 각서줘서 세 번째 걸리면 무조건 중형을 가고 한다. 그 다음부터는 뭐예요? 피신. 완전 뭐 공공칠 대작전으로 만나야 돼. 점조직으로 만나야 돼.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시겠어요? 그렇게 해서 만나요. <laughs> 그 다니는 거예요. 다녔는데 그게 신침이야. 그러면 이 사람도 뭐 놔야 돼? 그거 만나라. 그러면 그걸로 먹고 살지. 자, 금이죠. 그냥 쪽쪽 빠졌잖아. 그럼 요거는 기가 막히게 놓는 거야. 현침살은. 그러니까 요런 스님은 뭐 해서 먹고 살아야 돼? 나서. 여러분 스님마다 특기가 하나 있어야지 옛날같이 그냥 떵떵떵 쳐갖고 되는 시대는 지났어요. 이건 이분 침을 놔서 먹고 살아야 돼. 거다 형살이 있으면 뭐 한다? 의사, 약사의 무슨 살? 현침살까지 타고났으니 그쪽 그건 뭐야? 잘 보일 수밖에. 응? 그래서 이 사람이 그렇게 됐다.